오늘 알아보실 종목 제주반도체입니다. 오늘 30,850원 17% 상승으로 4,500원 상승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지금 굉장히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고요. 오늘 26년 연초 첫 개장일입니다. 지금 30,800원으로 30,850원으로 장을 마감했고요. 지금 저는 22,300원에 매수를 해서 30,650원, 지금 저는 37% 수익 중입니다. 이렇게 저는 급등 종목으로 오늘 잡고 진입을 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지금 나쁘지 않은 구간 계속 계속 잡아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지금 계속 계속 가격은 상승하고 있죠. 장은 마감했지만 요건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이렇게 장이 계속 계속 움직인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뭐 계속 계속 코스피 굉장히 좋은 액션 나왔습니다. 오늘 신기록 세우면서 역사적인 첫날이 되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여러분들 지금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반도체들 다 지금 상승으로 장을 마감하고 있고요. 지금 뭐 1월 4일 날 대통령이 중국을 가잖아요. 중국의 경제사절단으로 같이 가는 회사들 여기도 지금 계속 계속 급등 나오고 있으니까요. 저와 함께 제 정보방에서 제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RSI 굉장히 좋습니다. 91.67이었고요. 지금 이 포지션대로 꾸준하게 가져간다면 다음 주 월요일 장 오픈할 때 엄청난 상승으로 이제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 높으니까요. 여러분들 미리미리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면서 지금 저와 함께 예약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안 그러면 여러분들 이 수익들 다 남이 가져가요. 여러분들이 가져가야지 남이 가져갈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큰 수익 그리고 재밌는 투자 생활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제주반도체는 지금 기업순위 95위 달리고 있고요. 지금 52주 최고 27,500원입니다. 하지만 진짜 신고가는 38,000원대로 24년도 1월 31일인가요? 아마 이때 한번 신고가를 찍고 쭉 내려왔었는데 요 1월달 지금 또 한번 이제 진행될 가능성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이제 반도체 그리고 약품 여기다가 뷰티 요렇게는 지금 굉장히 큰 상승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. 여기에 지금 저는 엔터주까지도 지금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. 제 정보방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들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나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보다 다른 종목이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히스토리와 정보 다 전달드리면서 1차 목표가까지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
여러분들은 전문가의 조력을 받을 필요 있습니다. 정보가 곧 수익이고요. 정보가 곧 힘입니다. 인생 역전 타이밍도 제가 잡아드리고 있고요. 예전처럼 이제 감으로 투자하는 시기는 늦었습니다. 정확한 데이터, 정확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상황이고요. 저의 노하우까지 녹아내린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는 투자 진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이제 여러분들 제 정보방 들어오신다면 제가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알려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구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은 얼른 참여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100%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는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일절하지 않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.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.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나와요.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겁니다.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종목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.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쌓이게 될 거니까요. 얼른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100% 무료로 진행 중입니다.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 안 하고요. 쿠폰 요구 따위 절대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하루에 최대 15명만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발 빠르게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너무 많으면 제가 디테일링하게 잡아드리기 힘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15명만 초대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저희는 소규모로 움직이면서 제가 하나하나 정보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참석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수익, 그리고 2026년도에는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새해 첫날부터 반도체 강세, 올해 증시도 훈풍 이어질까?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새해 첫 거래일 동반 강세, 지금 1분기 실적 부담 제한적 슈퍼사이클 지속 기대하고 있다. 지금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전 10시 5분 기준 제주반도체 7.21%, 한미반도체 2.51% 이렇게 상승하고 있고요. 2025년 국내 증시는 단연 반도체 해로 요약된다. 하지만 2026년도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고요. 지금 KRX 반도체 지수는 지난 한 해 115% 급등했다. 이는 같은 기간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수익률을 크게 웃도는 수치로 한국거래소가 산출하는 34개 KRX 산업지수 가운데 가장 높은 상승률이며, 지금 제주반도체는 더더욱 지금 더 큰 상승력 기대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지금 뭐 제주반도체 3만원도 3만원대 이 가격대이지만 저는 지금 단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4만원대 쉽게 올라갈 수 있고요. 더 큰 상승률 기대할 수 있다. 이번에 신고가를 찍잖아요. 그러면은 더 반등 가능성 높기 때문에 저는 지금 너무 올라가 있는 종목보다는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가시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중립적인 이제 모티로 잡고 저는 진행 중입니다. 뭐 누구나 말할 수 있죠. 삼성전자 좋아요, SK하이닉스 좋아요. 이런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. 하지만 거기서 옥석을 가려서 최대로 수익률을 뽑아낼 수 있는 종목을 뽑아내는 게 이런 전문가들이 해야 되는 일이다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종목들 하나하나 제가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률 제가 책임져 드리고 있으니까요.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모멘텀들이 많고요. 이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남들보다 한 발 빨리 접해보시고 남들보다 한 발 빨리 투자하신다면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서 정말 재밌는 투자 생활, 진짜 여러분들 집도 바꾸고 차도 바꿀 수 있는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니까요. 여러분들 삼성이나 SK하이닉스 물론 좋습니다. 하지만 이것보다는 지금 조금 떨어져 있는 이런 종목들 활용하시면서 더 많은 수익률 가져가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이익이 되시니까요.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큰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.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. 더보기 눌러보시면 지금 링크 나와요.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겁니다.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종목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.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. 여기에 여러분들 저는 100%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뭐 금전적인 요구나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뭐 월 납입금 뭐 그런 얘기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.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하루 최대 15분만 모시고 있으니까요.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. 2026년 제 공유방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